우리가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또 삶으로 또 증거하고 이러한 가운데 전도하는 할 사람, 이 VIP라고 그러죠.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제하고 또 많은 공을 들였는데 나중에 시간이 흐른 다음에 보니까는 다른 교회에 나가고 있어요. 그때 이제 좀 마음이 섭섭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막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그 구성원이 되었고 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었고 무엇보다도 구원받았기 때문에 매우 기뻐해야 할 일이죠. 그래서 내가 씨를 뿌렸지만 이 추수는 다른 사람에 의해서 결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씨 뿌리는 것에 더 집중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의 공로로 돌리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그런 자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예수님께서 이 씨 뿌리면서 추수하는 이야기를 말씀하시는데요. 어제는 예수님이 바로 자기 계시를 통해서 내가 그 메시아다 이렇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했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이제 그 말을 듣고 이제 굉장히 놀란 상태죠. 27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음식을 구하러 갔다가 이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보니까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하고 대화하는 것을 이제 봅니다. 오늘 27절에 보면 이상하게 여겼다고 그래요. 이 당시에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사마리아인들은 사람 취급하지 않고 투명 인간 취급해서 대화하는 것이 없고 이건 금기시돼 있었어요. 거기다가 이제 또 이 랍비들이 만약에 공적인 대화를 하거나 그런 사마리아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은 사회 통념상 완전히 금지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교류도 없었고 그들이 주는 물건도 쓰지 않고 완전히 그 적대적인 그러한 감정과 대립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봤을 때는 평상시에도 가난하고 무식하고 또 소외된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그들과 함께 하는 예수님이니까 뭐 그러느니 하고 이제 있는 상태인 거죠. 28절에 보면 여자가 물동이를 이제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물동이를 버렸다는 것은 지금 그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 만남을 통해서 그 육적인 영적 목마름, 이게 지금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 영원한 생수, 영적인 그 공급원을 알게 되니까 너무 기쁘고 감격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진리를 깨닫거나 어떤 내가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너무너무 기뻐갖고 내가 먼저 접한 소식을 다른 가족들, 뭐 다른 이웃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도 신분은 지금 그런 상태고 다른 그 사마리아 지역의 마을의 사람들한테 평판은 나쁘지만 이 기쁜 소식을 감격한 자기가 만난 메시아를 전하기 위해서 지금 마을로 향한 거예요. 29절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하는 사람을 와서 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이나 빌립이 막 했던 와서 보라 이것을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백마디 말이 필요 없는 거죠. 와서 직접 체험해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러니까 그 확정적인 말보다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렇게 한 것은 그 자신의 평판이 그게 좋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신뢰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제 말하는 거죠. 내가 만난 사람이 그리스도, 메시아가 맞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지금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30절 보니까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래요. 아, 이것도 뭐 왜 이렇게 시끄러워? 너 뭔 일 때문에 그러는 거야 하면서도 그 여자가 하는 말 속에 진심과 진짜 기쁨과 감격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전도할 때 머뭇머뭇거리지 않냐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다 이렇게 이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미사여구가 필요 없죠. 그리고 와서 보라. 실제 각자가 체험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들은 이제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은 그 고단한 삶, 그의 그 내적인 궁핍함과 영적인 그 목마름 속에서 삶의 대전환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자신의 그 갈증이 해소된 것처럼 이 사마리아 지역에 이 마을에 있던 영적 목마름에 대해서 전하기 위해서 담대하게 가서 와서 보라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 삶의 대전환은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그러한 역사적인 사건이고 이 기적인 것이죠. 31절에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 음식을 구해온 것을 이제 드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또 뜬금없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32절에.
나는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33절에서 아 그러면은 누군가 저 사마리아 여인이 줬든지 누군가 줘서 아니면 또 구하셔가지고 음식을 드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 주파수가 안 맞는 게 항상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걸 이제 자신들의 현실이나 현실적 그 배고픔만 생각하는 거예요. 육적인 배고픔만 생각하는 거죠. 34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양식은 그런 육적인 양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을 내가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나의 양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 하는 그 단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일이 바로 예수님의 영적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 영적 양식은 영원하게 목마르지 않는, 계속해서 샘솟는 그런 생명을 공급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예수님은 나는 지금 배부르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늘 사마리아 여인이 그 구원받는 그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자식들이 엄마가 해준 반찬을 잘 먹을 때, 밥을 잘 먹을 때 엄마는 밥 먹지 않아도 그냥 배부른 것처럼요. 지금 예수님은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35절에서 그 당시 격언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러니까는 그 일반적인 그 파종하고 또 추수하는 시기가 아직 넉 달이 남았는데 비유하신 거죠. 그런데 그러한 물질적 추수, 너희들은 거기에만 관심이 있는데 이제 보면 이 영적 추수가 너희 앞에 펼쳐져 있다는 것이죠. 영적 추수를 등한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그런 거예요. 지금 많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 그리고 유대 이 모든 곳에 지금 영혼 구원의 시기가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추수를 얘기할 때는 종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종말의 때를 얘기하는 건데 종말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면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이 사역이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됐을 때 그때 벌써 종말인 거예요. 그래서 36절에 보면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이 제자들, 이 사명을 받은 이 제자들의 임무는 뭐냐? 영적 추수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영적 추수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 뿌리는 자는 지금 예수님이라고 볼 수 있죠. 거두는 자는 이 제자들이 되는 거예요. 함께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 대해서 동역함으로써 즐거워하고 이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37절에 보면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이게 제가 서두에서 말한 것처럼 그동안 수많은 선지자들 또 세례 요한 모든 제자들 이 전도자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뿌리고 심고 해도 추수하는 사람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이게 이제 고린도서 3장 6절에 보면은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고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신다는 거죠. 각자의 맡은 역할이 있는 거예요. 내가 그걸 다 할 수 있는 건 욕심인 거죠. 그래서 오늘 38절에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씨 뿌리는 사람이 있고 또 이 복음 선포에 여러 사람들이 수고하는 가운데 이 모든 수고의 결과물이 나오는데 그게 추수하는 것인데, 바로 오늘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영광스럽게 동참할 그러한 참여하는 기회를 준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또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정말 그 선교, 이 전도를 계승한 가운데 수많은 곳에 흩어져서 증인이 되고 증거자 되는 그러한 추수의 그 영혼들을 거두고 있잖아요. 그리고 결국 우리나라에까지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복음이 전해져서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39절에 보면 다시 이 사마리아의 장면이 전환됩니다. 사마리아 마을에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 중에 많은 사람이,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그러니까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의 과거 현재를 예수님께서 꿰뚫어 보시고 남편이 다섯 있었고 지금 동거하고 있는 남자 또 하나가 있다, 이렇게 꿰뚫어 보시면서 그의 영적 궁핍, 영적 목마름을 간파하시고서 영원한 생수를 공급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가 내게 말하였다고 증언한 거죠. 이때 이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의 삶을 비추고 자신의 삶에 찾아오신 예수 메시아를 이야기하자 이 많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40절에 보니까 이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요청한 것이죠. 여기에 좀 머물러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같이 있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예수님이 이틀을 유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이틀 동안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 그리고 구원에 대한 거, 그리고 영생에 대한 거, 이것을 이제 설파하시고 그 가운데 이 사마리아인들은 유아적인 어떤 그러한 단계에서 성숙한 그러한 단계로 접어들게 되는 것이죠. 이제 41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믿는 자가 더욱 많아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의 증거로 인해서 예수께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나와서 봤지만 그 본 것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믿음이 확신이 서는 그러한 단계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고 또 사람들을 인도할 때 처음에는 그냥 이끌려서 또 성령의 역사로 오지만 참된 믿음, 성숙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인해서 더욱더 견고해지고 단단해지고 그 믿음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42절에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직접 듣고 경험한 가운데 그가 참으로 세상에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여인의 그 와서 보라는 그 말, 자신의 삶에서 메시아인 것을 증거한 그분의 표적과 기적을 보면서 이렇게 왔지만 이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으면서 이분이야말로 세상을 구원할 분이라는 것을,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당시에 이 구주라는 말은 로마의 황제들이 자신들을 칭할 때 사용하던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그리고 그 메시아는 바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고, 그 예수님이 구원을 이루는 분이고 구원을 주시는 분이고 영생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결국 가나 혼인 잔치의 그 낙심된 그 마음에서 잔치가 다시 성대하게 또 열리는 그러한 그 기쁨의 잔치가 된 것처럼 오늘 사마리아도 이 사마리아 여인의 고단한 삶을 통해서 만나 주신 그 예수님을 전하는 가운데 온 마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참된 구주로 믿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보면은 사마리아인들이 생각하는 그 선지자, 타입이라고 그랬죠. 그 선지자가 아니고 또 유대인만의 메시아도 아닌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의 구주시며 온 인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겁니다. 온 인류의 구주이신 그 예수님을 만난 감격과 기쁨이 지금 사마리아 마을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와서 보라 전한 그 사마리아 여인처럼 이 땅에 추수할 많은 사람들에게 온 인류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고 인도하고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